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김수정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가 운영 중인 척척세종 생활민원 기동처리반이 취약계층을 위한 가스시설 타이머콕 보급사업 신규 수요자 서른 가구를 발굴하고 사업 신청을 대행했습니다. 척척세종 생활민원 기동처리반은 소규모 공공시설물 보수와 취약계층의 생활불편 사항을 해결해주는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척척세종은 가스시설 타이머콕 보급사업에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홍보와 신청 대행 등 서비스를 제공하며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시는 매년 설정된 시간에 맞춰 가스 중간 밸브를 자동으로 차단하는 안전장치인 타이머콕을 취약계층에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 관계자는 앞으로도 척척세종 등을 활용해 타이머콕이 필요한 신규 수요자를 지속 발굴하겠다며 생활 불편사항 해결과 더불어 정보 부재로 소외되는 취약계층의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가스시설 타이머콕 보급사업 신청은 내달 오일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하면 됩니다. 세종시가 도서관의 날 도서관 주간을 맞아 사월 한 달간 세종시립도서관과 공공도서관 열다섯 곳에서 다양한 행사를 선보입니다. 매년 사월 십이일 도서관의 날은 도서관에 대한 국민의 이해와 관심을 높이고 이용을 촉진하기 위해 지정된 법정 기념일입니다. 세종시립도서관은 사월 한 달간 시민들에게 더욱 풍성한 독서문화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그림책 원화 전시, 인물예술 명사 특강, 가족 뮤지컬 알라딘, 책의 날 기념, 집현전 음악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또 시청 책문화센터는 어도비 인디자인을 활용한 책 만들기 수업을 사월 오일부터 운영합니다. 각 복합 커뮤니티센터 공공도서관에서는 그림책과 함께하는 인체탐험, 어른들의 그림일기, 업사이클링 팝업북 만들기, 봄꽃 책갈피 만들기, 독서 여행을 진행합니다. 독서문화 행사에 대한 자세한 일정 및 내용은 세종시립도서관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종시립도서관 관계자는 도서관 주간을 기념해 시민들이 도서관을 찾아 독서 문화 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다며 이번 도서관의 날 도서관 주간에 열리는 행사를 통해 일상 속 독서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분만진통이 있다는 임신부의 다급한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한 세종소방서 구급대원의 도움으로 구급차 안에서 새 생명이 무사히 태어났습니다. 세종소방서는 지난 이십이일 오전 여덟 시 십사 분 새롬동에 거주하는 A씨의 분만진통 신고를 받고 출동해 병원으로 이송하던 중 A씨가 구급차 안에서 신생아를 출산했다고 밝혔습니다. 구급대는 A씨를 먼저 인근 산부인과로 이송하려 했으나 당시 태아의 엉덩이가 아래쪽으로 향해 있었고 임신 이십칠 주였던 A씨에게 조산 징후가 있음을 파악했습니다. 응급 상황으로 판단한 구급대는 신생아 중환자실이 있는 대학병원으로 이송을 결정했습니다. 대학병원으로 이송 중 진통 간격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확인한 구급대원은 침착하게 분만을 유도했고 A씨는 병원 도착 십오 분 전 달리는 구급차 안에서 남아를 출산했습니다. 현재 산모와 아기는 모두 건강한 상태로 회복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미희 구급대원은 분만 시뮬레이터를 통한 훈련이 난산 분만에 큰 도움이 됐다며 한 생명이 건강하게 세상에 나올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어 구급대원으로서 무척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김상진 서장은 조산 징후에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대응한 구급대원에 감사하다며 앞으로도 세종소방은 고품질 응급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도움이 필요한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보호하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조치원 소방서가 이십칠일 세종시 전동면에 위치한 운주산 고산사에서 봄철 산불 대비 전통사찰 화재 진압 훈련을 했습니다. 이날 훈련은 봄철 건조한 날씨와 강풍 등 기상의 영향으로 산불 발생 위험이 높아짐에 따라 고산사 인근에서 산불이 발생한 상황을 가정해 진행됐습니다. 훈련은 사찰 내 소방차량 진입 여건 확인, 산불 진화 장비 활용 및 유관기관 합동 산불 진화 훈련, 사찰 방호를 위한 비화 방지 방화선 구축 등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진호 조치원 소방서장은 건조하고 강한 바람이 지속되는 봄철에는 산림화재 발생 우려가 크고 확산 속도가 빠르다며 신속한 현장 대응체계 구축으로 전통 사찰의 손실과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이천이십삼 학년도 학교 회계 집행 실적을 분석한 결과 학교 회계 집행 목표를 초과 달성하여 교육부로부터 삼십억 원의 보통교부금 장려 혜택 인센티브를 받게 됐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학교 회계 재정 운영의 효율성 제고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자체 집행 목표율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이상을 수립한 바 있습니다. 관내 학교와 소통하고 협력하여 적극적으로 예산 집행을 추진한 결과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마감일인 이천이십사 이월 이십구일까지 원인 행위율이 구십구 점 이 퍼센트, 예산 현액 이천백이십육억 원 대비 이천백구억 원에 도달하여 당초 목표치를 영 점 칠 퍼센트포인트 초과 달성했습니다. 그동안 세종시 교육청은 학교 회계 재정집행 목표 달성을 위해 관내 학교의 월별 집행 계획과 추진 상황 수시 점검, 현장의 애로사항 파악, 학교 회계 전출금 조기 교부, 개선과제 발굴 등의 노력을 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학교 현장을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특히 관내 모든 학교의 학교 회계 집행률 달성을 위해 교육청 예산 담당 부서에서 현장 지원반을 구성하여 현장 방문 상담을 진행했으며 교장, 교감, 행정실장과 현안 사항을 협의하고 일선 학교의 어려움을 본청 사업부서에 전달하여 개선하는 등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K-에듀파인 학교 회계 연수, 소소한 학교 회계 배움, 최신 학교 회계 업무 매뉴얼 제작 및 배포 등 학교 회계 운영 지원에 앞장섰습니다. 최교진 교육감은 우리 교육청은 교육공동체 구성원과 긴밀한 소통과 협력으로 노력한 결과 학교 회계 재정집행 목표를 초과 달성했다라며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교육활동 지원과 교육활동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학교 회계 예산을 적기에 집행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세종시 교육청은 교육비 특별회계 집행 목표 달성으로 장려 혜택 인센티브 육십억 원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세종시의회는 이십육 일 의회 사무처 직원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맞춤형 자체 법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자체 법제 교육은 의회 사무처 직원의 법제 역량 및 전문성 강화를 위한 맞춤형 교육으로 자치법규 위반 기초과정부터 실무 및 사례 중심의 심화과정까지 단계별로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은 분기별로 총 사 회에 걸쳐 마련된 교육 중 첫 번째 자리입니다. 자치법규 위반 기본과정이라는 주제로 자치법규 위반 기준 및 작성의 원칙 등을 주제로 두 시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교육에서는 의회 사무처 입법지원팀장이 실무 경험을 토대로 자치법규 위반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다 알기 쉽게 설명해 참석자들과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세종시의회 이순열 의장은 이번 교육을 통해 직원들이 자치법규 위반의 기초를 다져 직원 내부의 입법 역량 강화에도 이바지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늘의 뉴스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